네, 삼십 장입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라헬의 자녀, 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레아의 자녀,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라헬의 자녀, 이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 야곱의 품삯, 네, 삼십칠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야곱의 번성함이 나옵니다. 야곱이 우리가 지금 앞에서 살펴봤다시피 칠, 칠, 이, 칠, 이, 십사, 십사 년을 이, 일합니다. 무일푼으로 일해요. 그래서 십사 년이 지나고 이제 어, 이 야곱이 이제 자, 또 자기도 정당한 임금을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라반이 그럼 뭘 줄까라고 얘기하자 라반이 야곱이 뭐라고 하냐면 아무것도 안 줘도 되지만 나를 위해서 이 일을 꼭 해달라, 약속을 꼭 지켜달라, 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뭘 요청하냐? 오늘 내가 외삼촌 떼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 점 있는 것, 검은 것을 가려내며 염소 중에 점 있는 것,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내 품삯이 되, 되리, 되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양들, 양이나 염소 중에 아롱진 것, 점 있는 것, 검은 것, 점 있는 것, 아롱진 것 다 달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러자 이 라반이 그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인간적으로 지금 십사 년을 무일푼으로 일했잖아요. 물론 그 딸 둘을 줬지만 십사 년을 무일푼으로 일했으면 야 그래 그러면 내가 너 고마우니까 어, 아롱진 거, 점 있는 거, 검은 거, 점 있는 거, 아롱진 거, 양이나 염소 너 다 줄게. 그걸로 기초 자본 줄 테니까 이걸로 시작해봐 라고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합니까? 라반이 그날에 그가 숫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을 가리고 가리고 암염소 중에 흰 바탕에 아롱진 것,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서 어떻게 하냐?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길이 뜨게 하였고, 사흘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그러니까 야곱이 지금 야곱한테 물려준 게 이 일도 없는 거예요. 아이 참 여러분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라반이랑 진짜 상종하기 싫어요. 이, 이런 사람이랑 절대 진짜 상종하기 싫습니다. 진짜 빡치죠. 이 지금 환경적으로 봤을 때 야곱이 뭔가 이렇게 잘 되거나 그 잘 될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아닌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너무 잘 알죠. 아주 유명한 거죠. 이제 뭐 버드나무 사면 이제 신풍나무 가지고 이제 그 얼룩덜룩하게 해가지고 어, 거기서 이제 그런 어, 새끼를 뵐 때 그것을 보고 이렇게 이제 많아지게 합니다. 근데 이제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 하나님이. 음. 그래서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 낙타와 나귀가 많아졌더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다 누가 하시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작정해서 야곱에게 복을 주시려고 하니까 이 라반이, 라반이 중간에서 방해하고 훼방하고 아주 악하게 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복이 넘치니까 이 라반의 술수를 뛰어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은요, 이 사람, 사람의 꾀가 막을 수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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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하나님의 이 그래서 사랑하는 청년 대학부 여러분, 혹시나 내가 정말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정말 이 라반과 같은 사람 때문에 우리가 고난이 있을 때가 있죠. 그러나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어떻습니까? 이 라반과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의 그런 잔머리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들에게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이 사람 때문에 시험 드는 것이 아니라, 어, 사람 탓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하나님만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